트림이 계속 나온다면 의심해야 할 것. 이유 없이 계속 트림 나오는 이유. 트림이 자꾸 나오면 단순한 소화 문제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여러 가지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첫 번째는 공기를 과하게 삼키는 습관, 즉 공기 삼킴 증후군입니다. 빨리 먹거나 말하면서 먹고 탄산음료나 빨대를 자주 사용하면 장 안으로 공기가 계속 들어가 트림이 반복됩니다. 두 번째는 위산 역류 역류성 식도염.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면 몸은 공기를 뱉어내려고 하면서 트림이 자주 발생합니다. 속쓰림, 목 이물감이 함께 오면 의심하세요. 세 번째는 장이 가스를 잘 배출하지 못할 때입니다. 장이 예민해지거나 장운동이 떨어지면 가스가 위쪽으로 몰리면서 트림이 늘어납니다. 네 번째는 탄수화물 소화 문제. 밀가루, 우유, 양, 배추, 콩류는 발효가 빠르게 일어나 장이 가스를 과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때 트림과 방귀가 동시에 많아져요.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불안입니다. 신경계가 흥분하면 호흡이 얕아지고 공기를 더 많이 삼키게 돼 트림이 잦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헬리코박터균 감염이나 위염 초기도 복부가스 정체로 트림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. 트림이 멈추지 않고 지속된다면 단순한 습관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. 몸의 신호를 꼭 점검해 보세요.